네, 자료구조 여섯 번째 이야기 스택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스택의 응용 얘기를 할 건데 후위 표기, 미로 찾기, 괄호 매칭, 회문 얘기를 하겠습니다. 뭐 이거 말고도 스택의 응용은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그런 부분들은 생각을 하시면서 이 강의를 들으면 되겠습니다. 네, 먼저 후위 표기 얘기를 한번 해보죠. 음, 어떻게 보면 스택의 가장 근본, 근본적인 존재 이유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후위 표기는 수식 연산을 위해서 도입된 아이디어입니다. 네, 수식이라고 하는 건 네, 삼 더하기 사 이런 게 수식이죠. A 곱하기 B 이것도 수식입니다. 그리고 if 뭐 x가 뭐 오보다 크다면 이것도 수식입니다. 음, 이런 수식에서 여러분 이 더하기와 같은 것을 우리가 연산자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삼하고 사를 우리가 피연산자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수식은 연산자, 오퍼레이터와 피연산자, operand의 조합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네, 여러분 이 삼 더하기 사 곱하기 오는 결과가 뭔가요? 네, 삼십오인가요? 아니면은 이십삼인가요? 네, 여기서 여러분들이 더하기와 곱하기 중에 뭐를 먼저 할지를 고민을 하실 것 같은데 곱하기를 먼저 합니다. 그죠? 실제로 연산자들은, 모든 연산자들은 우선순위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곱하기 같은 경우는 더하기에 우선하는 연산자다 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삼 더하기 사 곱하기 오를 삼십오를 만들고 싶어요. 음, 그렇다는 얘기는 더하기를 먼저 하고 싶다는 얘기죠. 더하기를 먼저 하고 싶으면 여기에 괄호를 쳐서 삼 더하기 사를 먼저 해주세요 라고 표시해 줘야 됩니다. 실제로 이 괄호는 뭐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등등이 있는데 이걸 우리가 Precedence Overriding Operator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연산자의 우선순위를 네, override가 무력화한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우선순위를 무력화하는 연산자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삼 더하기 사 곱하기 오하고 괄호 열고 삼 더하기 사 괄호 닫고 곱하기 오는 다른 식입니다. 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수식을 표기하는 방법에 따라서 삼하고 사가 있는데 그 사이에 연산자가 오도록 쓰면 이걸 우리가 중위 표기라고 부르고, 삼하고 사가 있고 연산자를 뒤에 쓰면 그걸 우리가 후위 표기라고 부르고, 삼하고 사가 있는데 연산자를 앞에 쓰면 그걸 우리가 전위 표기라고 부릅니다. 네. 그래서 이 중위 표기는 infix notation이라고 부르고 operand와 operand 사이에 오퍼레이터가 오는 거죠. 전위 표기는 prefix notation이라고 부르는데 두 피연산자 앞에 연산자가 오는 거고, 후위 표기는 postfix notation이라고 부르는데 두 피연산자 다음에 오퍼레이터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A 더하기 B처럼 쓰면 중위 표기, 더하기 에이비처럼 쓰면 전위 표기, AB 더하기라고 쓰면 후위 표기가 됩니다. 네. 이런 개념은 어, 폴란드의 수학자인 얀 우카셰비치라는 사람이 처음에 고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전위 표기를 그 폴란드 사람이 고안했다고 해서 Polish notation이라고 쓰고 전위 표기를 뒤집은 게 후위 표기죠. 그래서 후위 표기를 뭐 reverse Polish notation 이런 말을 씁니다. 실제로 이 얀 우카시에비치는 음, 논리학자 또는 기호학자였는데 괄호 없는 수식을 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라는 걸 생각하다가 이런 개념을 고안을 했다고 합니다. 네. 실제로 중위 표기는 여러분들이 괄호를 써야지만 연산자의 우선순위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괄호를 쓰지 않고 연산자의 우선순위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은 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후위 표기를 써보자 라고 하는 거죠. 네. 삼 더하기 사 곱하기 오는 보세요. 삼, 사, 오를 쓰고 그 다음에 곱하기를 쓰면 곱하기는 사, 오에 적용이 됩니다. 그럼 얼마가 돼요? 이십이 되죠. 그 뒤에 더하기를 쓰면 이렇게 적용이 돼서 이십삼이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 가로 열고 삼 더하기 사 곱하기 오를 쓰고 싶다면 삼, 사를 쓰고 그 다음에 더하기를 쓰고 오를 쓰고 곱하기를 써요. 그러면 쭉 이렇게 연산을 하다가 앞에 여기까지를 보면 이게 칠이 됩니다. 그래서 칠, 오 곱하기가 되니까 삼십오가 되는 거죠. 네, 이렇게 후위 표기나 전위 표기는 괄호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수식을 계산해 주세요 라고 하면 어, 많은 계산기에서는 일단 이 수식을 이와 같은 후위 표기식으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이 후위 표기식을 계산을 해서 연산을 하는 거죠. 네, 그러면 우리는 한번 이 과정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스택이 어떻게 쓰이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어, 중위 표기식을 후위 표기식으로 변환하는 과정입니다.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괄호가 없는 수식이 있을 수 있고요. 또는 이렇게 괄호가 있는 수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둘 다 스택을 이용해서 수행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먼저 괄호가 없는 수식을 후위 표기식으로 바꾸는 건 첫 번째, 주어진 수식을 토큰의 조합으로 나눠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삼 더하기 사 곱하기 오가 있다면 여기서 삼하고 사하고 오는 피연산자, operand Operand니까 우리가 R이라고 쓸까요? 알원, 알투, 알쓰리. 그 다음에 이 더하기하고 곱하기는 operator니까 뭐 티원, 티투라고 쓸까요? 이런 식으로 수식, 이 수식을 쭉 읽고 무엇이 operand고 무엇이 operator인지를 구분해내는 이런 걸 우리가 토큰 분석이라고 합니다. 뭐 여기서는 토큰 분석이 비교적 쉽지만 예를 들면 삼십일 점 칠육팔 에프 뭐 곱하기 뭐 이런 뭐 이십일 이런 식이 나오면은 삼십일 점 칠육팔 에프가 하나의 operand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어려워집니다. 네, 어쨌거나 토큰으로 분리하고 그 다음에 모든 토큰을 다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내가 보고 있는 토큰이 end of string 마지막까지 오기 전까지 쭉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보고 있는 토큰이 만약에 operand라면 걔는 그냥 화면에 출력해주면 되고요. Operator라면 스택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스택 top에 있는 연산자가 나보다 높으면, 우선순위가 높으면 일단 걔를 다 출력을 해주시고 나서 이 operand는 스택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문장 끝까지 왔으면 스택을 계속 팝해주세요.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네, 한번 해봅시다. 어, 이와 같은 수식을 우리가 변환을 할 겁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은 네, oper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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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erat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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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erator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들을 토큰 순으로 쭉 써줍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end of string이 와야겠죠. 네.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씩 봅시다. 어, 첫 번째로 우리가 삼을 봤어요. 삼은 operand죠. 그래서 그냥 출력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플러스를 봤어요. 플러스는 일단 스택에 push 합니다. 그 다음에 사를 봤죠? 사는 operand죠? 화면에 출력. 그 다음에 곱하기를 봤는데, 네, 곱하기는 스택 top을 봅니다. 근데 stack top이 뭐예요? 플러스인데 이 곱하기 연산, 미안합니다. Operator가 곱하기죠. 곱하기 연산자의 우선순위는 플러스보다 작지 않습니다. 더 높아요. 그래서 얘도 그냥 스택에 들어갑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가 팔을 봤어요. 팔도 그냥 operand니까 출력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마이너스를 봤어요. 그럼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operand는 operator는 마이너스입니다. 근데 stack top에 있는 건 곱하기죠. 누가 더 우선순위가 높아요? Stack top이. 그래서 stack top을 출력해 줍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stack top에 있는 게 플러스예요. 네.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는 우선순위가 같지만 실제로 우리가 연산을 수행할 때 우선순위가 같은 연산자는 앞에 나오는 연산자를 먼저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플러스는 우선순위가 더 높다고 볼 수 있죠. 왜? 마이너스보다 앞에 나왔으니까. 이 플러스가 마이너스보다 앞에 나왔으니까. 그래서 플러스를 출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operator를 스택에 넣어주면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네, operand죠. 그냥 출력합니다. Operator죠. Stack top을 보니까 어, 나누기가 더 높죠. 그래서 나누기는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operand죠. 또 출력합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끝났죠. 이오에스를 만났어요. 이오에스를 만나면 어떻게 한다? 스택이 빌 때까지 팝을 한다. 네, 그래서 나누기, 미안합니다. 네, 나누기 팝되고 빼기 팝되고, 그래서 이와 같은 형태로 후위 표기 수식으로 바뀐다 라고 하는 겁니다. 네, 이건 괄호가 없는 수식이라 비교적 쉬운 편이에요. 네, 그 다음은 우리가 좀 더 어려운 걸 볼까요? 이번엔 괄호가 있는 수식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괄호를 만났을 때 대처 방안을 얘기하는데, 네, 여는 괄호, left parenthesis는 이건 뭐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근데 닫는 괄호, right parenthesis를 만나면 여는 괄호를 만날 때까지 스택 팝을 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네, 한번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보죠. 자, 이번에는 이렇게 괄호가 있는 수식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 수식을 이제 토큰으로 바꾸니까 이렇게 괄호 괄호 삼 더하기 사 닫는 괄호 곱하기 팔 빼기 칠, 네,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에 닫는 괄호 나누기 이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보죠. 맨 처음에 우리가 닫는 괄호를 만났을 때는 그냥 스택에 집어넣습니다. 또 닫는 괄호를 만나면 또 스택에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네, 삼은 operand죠. Operand를 만나면 그냥 출력해라 했죠. 그 다음에 더하기를 만났는데 실제 더하기도 현재 stack top에 있는 게 다 괄호이기 때문에 스택에 푸시를 합니다. 그 다음에 사를 만났죠. 네, 사도 operand니까 그냥 화면에 찍습니다. 그 다음에 드디어 right parenthesis 얘를 만났죠. 얘를 만나면 어떻게 해라? 스택에서 left parenthesis 닫는 괄호를 여는 괄호를 만날 때까지 스택 팝을 해라. 그래서 스택 팝 더하기 들어옵니다. 이 친구를 만났죠. 거기서 멈추고 나와서 팝을 해라. 팝을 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얘를 팝해서 없애라는 뜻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또 곱하기를 만났죠? 스택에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팔을 만났죠? 미안합니다. 네. 그 다음에 팔을 만났죠? 팔은 그냥 스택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빼기를 만났죠? 빼기를 만났으면 이 stack top에 있는 녀석하고 비교해라. Stack top에 있는 게 곱하기인데 곱하기 우선순위가 더 높죠? 곱하기를 출력합니다. 그리고 이 빼기는 스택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칠을 만났죠? 칠은 operand니까 그냥 출력. 네. 그 다음에 닫는 괄호를 만났죠? 현재 이 스택에 이 여는 괄호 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빼기 출력, 그래서 빼기 출력, 그 다음에 여는 괄호 팝 없어집니다. 네. 그 다음에 나누기를 만났죠? 스택에 들어갑니다. 이는 operand니까 출력. 그 다음에 end of string을 만나서 스택의 top에 있는 거 출력하니까 나누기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식으로 후위 표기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네, 뭐 할만하죠? 네, 그 다음은 이 수식에 대한 연산입니다. 이번에는 후위 표기식을 이렇게 계산하는데 여기서도 스택을 사용할 겁니다. 네, 이걸 하는 방법은 또 마찬가지로 수식을 일단 토큰 단위로 바꿔야 되고요. 네, 어, 첫 번째 토큰부터 쭉 스캔을 하면서 맨 마지막 토큰을 만날 때까지 할 겁니다. 그래서 operand를 만나면 이번에는 스택에다가 넣습니다. 그리고 operator를 만나면 binary operator는 삼 더하기 사 이렇게 두 개의 operand를 요구하는 operator를 말하고 unary operator는 마이너스 오 이런 식으로 하나의 operand를 요구하는 operator를 말합니다. 지금 우리는 binary operator만 보고 있습니다. 이걸 만나면 스택에서 원소 두 개를 꺼낸 다음에 계산해서 다시 스택에 집어넣어라 이거죠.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 왼쪽에 있는 수식을 아까 우리가 이와 같은 후위 표기식으로 바꿨죠. 그래서 이 후위 표기식이 쭉 이렇게 이제 토큰으로 분리가 됩니다. 자, 맨 처음에 우리가 삼을 만났죠. 이제는 operand를 만나면 스택에 집어넣습니다. 네, 그 다음에 사를 만났죠. 또 operand를 만나서 스택에 집어넣습니다. 또 팔을 만났죠. Operand를 만나서 스택에 집어넣습니다. 네, 그 다음에 곱하기를 만났죠. 그럼 어떻게 돼요? 스택 top에 있는 거 두 개를 팝을 한 다음에 팝을 한 다음에 두 개를 계산하시오. 뭘로? 곱하기로. 사 곱하기 팔을 하면은 삼십이가 되죠. 이렇게 만들어진 삼십이를 스택에 집어넣어라. 그래서 이렇게 스택에 들어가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더하기를 만났죠. 더하기도 operator입니다. 그래서 스택 top, 스택, 스택 top에 있는 값 두 개를 꺼내서 두 개를 연산을 해라. 더해라. 삼십오가 됐죠? 이 값을 다시 스택에다가 집어넣으라는 겁니다. 칠. 네, operand니까 또 스택에 집어넣고 이. Operand니까 또 스택에 집어넣죠. 아, 미안합니다. 또 스택에 집어넣죠. 그 다음에 나누기를 만났으니까 나누기는 operator죠. 그래서 이하고 칠을 꺼내서 연산을 하시고 그럼 칠 나누기 이, 이분의 칠이니까 삼십오가 될, 삼 점 오가 될 테고 삼 점 오를 스택에 넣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다시 마이너스를 만나면은 네, 스택 top, top 꺼내서 연산을 하세요. 삼십오 마이너스 삼 점 오는 삼십일 점 오가 될 텐데 삼십일 점 오를 네, 어, 미안합니다. 스택에 집어넣으면 끝나는 거죠. 그래서 스택 top에는 연산을 수행한 결과가 와 있습니다.
네, 이 시- 알고리즘은 이렇게 괄호가 있는 수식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죠. 이런 수식을 쭉 정리하면 쭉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네. 자, 또 마찬가지로 삼 operand죠. 스택에 집어넣고 사 또 operand죠. 스택에 집어넣고 그 다음에 더하기를 만나면 네, 더하기는 스택 맨 위에 있는 거 두 개를 가져와서 연산을 하세요. 그리고 그 값을 다시 스택에 넣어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팔 또 스택에 집어넣죠. 곱하기 또 스택 맨 위에 있는 거 두 개를 가져와서 연산하세요. 칠하고 팔 곱하면은 오십육이죠. 얘를 다시 스택에 넣어주시고 칠 또 스택에 들어갑니다. 마이너스를 만나면은 또 스택 맨 위에 있는 거 두 개를 가져와서 연산을 해주세요. 그럼 사십구가 되겠죠? 네. 그럼 사십구를 다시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어, 그리고 이를 만나면 또 스택에 집어넣고 또 나누기를 하면 이 값을 나눈 다음에 그 값을 다시 스택에 넣어주면 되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연산을 여러분, 여러분들이 연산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건 뭐 직관적이죠? 네. 어, 그 다음 미로 찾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로 찾기는 네, 여러분들이 뭐 게임이나 이런 거 보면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런 형태의 미로를 주고 여기서 뭐 내가 이렇게 어떻게 길을 찾아가라 뭐 이런 식의 이제 길을 찾는 문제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실제로 미로는 우리가 이와 같은 이 차원 배열로 구현이 됩니다. 그래서 일은 우리가 갈 수 없는 벽, 영은 우리가 갈 수 있는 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미로에는 반드시 입구하고 출구가 있어야 됩니다. 입구하고 출구가 제시되지 않는 미로는 의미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형태의 미로가 주어졌을 때 이렇게 미로를 찾아가 나가는 길을 찾아라 라고 하는 거죠. 어, 실제로 이 미로 찾기의 알고리즘은 네, 쉽습니다. 내가 움직일 수 있으면 현재, 현재 나의 위치를 스택에 저장하고 이동하세요. 움직일 수 없으면 스택을 팝해서 팝된 위치로 이동하세요. 이겁니다. 이걸 하면서 동시에 이미 방문한 곳은 방문했다고 표시를 해서 두 번 방문하지 않도록 해야 되고, 더 이상 갈 수 없으면은 X로 표시해서 돌아간다는 걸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네. 이 스택 찾에서, 이 미로 찾기에서의 성공은 exit, 출구에 도착하는 것이고, 실패는 exit에 도달하지 않은 채로 스택이 empty가 되는 겁니다. 스택이 empty가 된다는 얘기, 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더 이상 갈 곳이 없다는 뜻입니다. 어, 네, 한번 해보죠.
어, 실제로 우리가 여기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네, 영 콤마 일의 위치를 네, 이쪽으로 영, 일, 이, 삼, 영, 일, 이, 삼, 그럼 얘는 영 콤마 일이 되겠죠. 위치를 일단 스택에 집어넣습니다. 옆으로 한 칸 이동. 그래서 여기로 와서 또 움직이면은 또 위치 저장, 또 내 움직이면 또 위치 저장, 또 움직이면 위치 저장, 이렇게 되는 거죠. 현재 내가 이 위치에 와 있으면, 그죠? 이 위치는 여기가 사면은 일 콤마 사가 되겠죠. 일 콤마 사의 위치에 와 있으면 지금까지 내가 건너왔던 영 콤마 일, 일 콤마 일, 일 콤마 이, 일 콤마 삼을 스택에 이렇게 이쁘게 저장해 놓고 있으라는 거죠. 네. 그래서 내가 쭉 이동을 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어, 여기서는 내가 더 이상 갈 곳이 없죠. 그러면은 여기까지 왔을 때의 나의 모든 길들이 쭉 이렇게 스택에 저장되어 있을 겁니다. 네. 영, 일, 이, 삼, 사, 오, 영, 일, 이, 삼이라고 하면 현재 이 점의 위치는 오 콤마 일이 될 거고요. 난 현재 육 콤마 일에 와 있는데 더 이상 갈 수가 없어서 이제 돌아가야겠죠. 어디로 돌아갈까요? 그때 스택 top의 위치로 돌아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 콤마 일로 돌아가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오 콤마 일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여기는 갈 수 없으니까 X라고 표시했어요. 또 갈 데가 있나요? 없죠. 그래서 스택 top으로 돌아갑니다. 네. 영, 일, 이, 삼, 사, 영, 일, 이, 그러니까 이곳의 위치가 사 콤마 일이네요. 사 콤마 일로 돌아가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쭉 돌아가서 여기까지 돌아가면 이제 스택에서 이제 더 이상 더 여기까지 돌아가면 이제는 새로 갈 곳이 있죠. 그래서 이쪽으로 이동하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또 이쪽으로 한 칸 이동, 이동하고 나면 이 위치는 또 스택에 들어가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쭉 가다가 쭉 갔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또 못 가요. 돌아오고 돌아오고 해서 이렇게 와서 여러분들이 미로에부터, 미로로부터 탈출하는 이런 문제 해결 방법입니다. 결국은 스택 하나를 들고 있으면 미로를 찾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네, 쉽습니다. 다음은 괄호 검사, 괄호 매칭입니다. 이 괄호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가 있는데, 자, 이와 같은 코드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다 매칭이 됩니다. 중괄호 안에, 아니, 소괄호 안에 대괄호, 이것도 매칭이 됩니다. 대괄호 안에, 아니, 중괄호 안에 대괄호, 대괄호 다 매칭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모든 문장에서 괄호는 반드시 매칭이 돼야 됩니다. 괄호가 매칭이 되는 규칙은 두 가지. 첫 번째, 모든 여는 괄호는 같은 종류의 닫는 괄호와 매칭이 됩니다. 소괄호도 열었으면 소괄호도 닫아야 되고, 대괄호도 열었으면 대괄호도 닫아야 되고, 중괄호도 열었으면 중괄호도 닫아야 되죠. 그리고 가장 가까운 괄호하고 매칭이 됩니다.
네, 한번 이런 괄호 매칭을 우리가 어떻게 스택을 가지고 하는지 한번 보죠. 네, 규칙은 이겁니다. 어, 여는 괄호를 만나면 스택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닫는 괄호를 만나면 스택 top에 있는 괄호하고 비교해요. 왜? 가장 가까운 괄호가 스택 top에 저장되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두 개가 타입이 같을 때만 팝을 합니다. 이렇게 끝까지 와서 스택이 empty다. 그러면 성공인 거예요. 에러 없이 이 문장은 괄호를 잘 쓴 겁니다. 에러가 난다는 얘기는 닫는 괄호와 스택 top에 있는 괄호의 매-, 타입이 다, 달라요. 그럼 에러가 나요. 닫는 괄호를 만났는데 스택이 empty예요. 이래도 에러가 납니다. 왜? 닫는 괄호에 해당되는 여는 괄호가 없으니까요. 맨 마지막 괄호까지 봤는데 스택이 empty가 아니다. 이것도 에러입니다. 왜? 여는 괄호가 닫는 괄호 없이 끝났으니까요. 실제로 괄호 매칭에서의 에러는 세 가지입니다. 여는 괄호와 닫는 괄호의 타입이 다르다. 여는 괄호만 있고 닫는 괄호가 없다. 여는 괄호가 없고 닫는 괄호만 있다. 이런 거죠. 네. 그래서 이 세 가지 경우를 우리가 스택을 이용해서 검사를 합니다. 네. 한번 해보죠. 어, 이런 문장이 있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우리는 여기서 괄호 검사가 맞냐라고 물어본다면, 네, 이 괄호만 볼 겁니다. 다른 거 안 봐요. 그래서 이 괄호, 괄호. 그래서 보세요. 첫 번째 괄호를 만나서 얘를 스택에 집어넣습니다. 두 번째 괄호를 만나서 얘는 스택 top하고 비교해요. 타입이 같죠? 팝돼서 없어져 버립니다. 그 다음 괄호 또 스택에 들어가죠. 그 다음 괄호, 여는 괄호니까 또 스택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 괄호, 아, 미안합니다. 그 다음 괄호, 닫는 괄호죠. 얘하고 스택 top에 있는 거 타입이 같죠? 팝돼서 없어져 버립니다. 그 다음 여는 괄호 또 스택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 여는 괄호 또 스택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 괄호, 닫는 괄호인데 타입이 같죠? 팝돼서 없어, 없어져 버립니다. 쭉 와서 근데 여기 또 닫는 괄호가 있네요. 얘하고 스택 top 타입이 같죠? 팝돼서 없어져 버립니다. 여는 괄호, 여는 괄호니까 또 스택에 들어가고, 여는 괄호, 여는 괄호니까 또 스택에 들어가고, 닫는 괄호, 네, 스택 top하고 타입이 같죠? 없어져 버립니다. 여는 괄호 또 스택에 들어가고, 닫는 괄호 또 스택 top하고 타입이 같으니까 또 팝돼서 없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닫는 괄호, 네, 스택 top하고 또 타입이 같으니까 팝돼서 없어져 버립니다. 여는 괄호 스택에 들어가고, 닫는 괄호 스택 top하고 타입이 같으니까 팝돼서 없어져 버리고, 또 닫는 괄호 스택 top하고 타입이 같으니까 또 팝돼서 없어져 버리고, 네, 결국 스택은 empty가 됐네요. 모든 문장을 다 보면서 최종적으로 스택이 empty가 됐으니까 이건 성공이다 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경우를 볼까요? 네, 이 여는 괄호가 중괄호로 닫혔어요. 그럼 보세요. 여기까지 쭉 오면서 스택 top에는 괄호가 있을 겁니다. 여는 소괄호가 있을 겁니다. 이게. 근데 이번에 만난 건 중괄호라 스택 top하고 타입이 같지 않아요. 그럼 여기서 에러가 발생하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스택을 이용해서 괄호의 매칭을 검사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가 palindrome 회문을 해볼까요? 이 palindrome 회문은 어떤 단어의 알파벳을 거꾸로 읽어도 같은 단어가 되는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civic. 네. 앞에서 뒤로 읽어도 civic이고 뒤에서 앞으로 읽어도 civic이죠. 뭐 미안합니다. 네. 레이더. 앞에서 뒤로 읽어도 레이더고 뒤에서 앞으로 읽어도 레이더죠. 네. 문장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A man, a plan, a canal, Panama. 이게 뭐냐면 파나마 운하를 팔 때, 공사할 때 어떤 구호라고 합니다. 어, 요즘 파나마 운하 시끄럽죠? 근데 문장의 경우에는 먼저 이 스페이스바를 다 뗍니다. 그리고 구두점, 콤마, 뭐 이런 거, 물음표, 느낌표, 이런, apostrophe 이런 거 다 뗍니다. 그리고 대소문자를 무시합니다. 이렇게 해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으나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읽으나 같으면 회문이 되는 거죠. 네. 이 회문을 검사하는 방법 한번 보죠. 처음에 문장에서 공백, 콤마, 구두점 등등을 다 제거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a man, a plan, a canal, a Panama에서 이 스페이스, 스페이스, 콤마, 스페이스, 콤마 이런 거 다 제거합니다. 그 다음에 대소문자를 통일해요. 그래서 이렇게 a man, a plan, a canal, Panama. 좀 이상하게 생겼죠? 네, 이렇게 바꿉니다. 그 다음에 이 문장을 앞에서부터 쭉 스캔하면서 앞에 절반을 스택에 넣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 같은 경우는 네, 어, 문장 단어의 길이가 스물한 개다, 홀수개다, 반만 넣어야 됩니다. 이거 C는 그냥 건너뛸 겁니다. 그래서 앞에서부터 쭉 스캔을 하면서 A 스택에 넣어주시고 M 스택에 넣어주시고 A 스택에 넣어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맨 마지막에 A까지 스택에 들어가도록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 C는 홀수개니까 그냥 제낀다고 했어요. 문장의 나머지 절반을 쭉 읽으면서 스택하고 일치하는지 봅니다. A stack top하고 일치하죠? Pop. N stack top하고 일치하죠? Pop. A stack top하고 일치하죠? 팝. 이렇게 끝까지 쭉 와서 스택이 empty가 되면 성공. 이 문장은 회문이다. 그렇지 않으면 회문이 아니다 라고 판정을 내리는 거죠. 이와 같은 회문의 판정에도 네, 스택이 사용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는 네, 스택에 대한 응용 문제로 뭐 후위 표기, 미로찾기, 괄호 매칭, 회문까지 봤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